넘치는 끼로 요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빌리의 멤버 츠키. 그룹 미래소년 도현이 빌리의 긴가민가요를 따라하며 츠키의 표정을 우스꽝스럽게 재현해 논란에 휩싸였는데요. 온라인에선 이를 두고 '조롱이다', '재미로 한 것일 뿐'이라며 설전 중입니다. 논란이 커지자 미래소년의 도현은 죄송하다며 사과 영상을 올렸습니다.
먼저 빌리 분들께 정말 깊이 사과의 말씀 올립니다. 4월 4일 브이라이브 그 영상을 보시고 불쾌감을 느끼셨을 많은 분들께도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빌리 분들께는 저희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제 사과를 전달했고 저도 직접 사과드릴 예정입니다. 아직 부족함이 많은 제게 해주신 비판 달게 받겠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